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잊혀진 아파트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 스토리는 어두운 기억, 오싹한 퍼즐, 그리고 다시 떠오르려는 감정의 상처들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장 시스템이 없다. 음, 아, 내가 경비원이야? 아파트는 문을 닫았는데 이상한 소음이 계속된다고 하네요. 빨리 아파트 입구를 찾아야 된다. 뭐 끝에 있겠지. 야, 지금 시작했어, 지금. 아, 여기네. 어? 젠장, 문이 잠겼어. 여기 아무도 안 산다. 잠겨있고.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젯밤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끔찍한 가정폭력 사건은, 잠깐만. 에이, 누가 우는 거야? 남성은 아내를 잔인하게 25번이나 찔러 죽, 23번이나 찔러 죽였습니다. 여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여기 문 닫았어요. 어, 뭐였지? 남자처럼 보였는데? 어? 뭐야, 또 어디로, 또 어디 갔어? <laughs> 열쇠를 찾고 나가야 된다. 음, 이쪽에 뭐, 아! 아! 아, 요즘 다 기어다닌다? 어? 왜 이렇게 기어다니는 걸 좋아하지? 좀 더 살펴봐. 아, 나는 충분했다. 나는 그가 매일 밤 술에 취해 집에 오는 것에 지쳤다. 이것은 이렇게 계속될 수 없습니다.
여기도 쪽지가 있네. 이게 아까는 여기 없었잖아. 그는 많이 바뀌었다. 나는 이유를 모르겠지만 우리가 처음 결혼했을 때 그는 나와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음, 좋은 일이야. 부부 집 같기도 하고, 여기였지. 열쇠 얻었고. 이거 어떻게 열지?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씨. 아, 마우스를 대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야지 이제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잖아. 아, 30분을. 아이, 뭐야, 누군데? 뭐야? 아, 가뜩이나 열받아 죽겠는데, 어? 장난전화, 죽어? 어? 아, 맞다. 이거 공포게임인데, 아니, 좀 흥분했어요, 제가. 예. 겸손하게, 예. 응? 뭐가 깨졌는데? 근데 나 지금 아이템 아무것도 못 먹었어. 뭐가 깨졌어. 어? 액자? 어디서 떨어진 거지? 응? 쪽지. 그는 확실히 나를 속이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는 멀리 떨어져 있고 늦게 집으로 돌아오고 더 이상 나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내가 그에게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뭐가 나와야 돼. 열쇠 같은 거. 아, 여기 있네, 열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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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코딱지만 해가지고, 씨, 죽겠네, 진짜. <laughs> 화장실 일단. 뭔 소리야. 여기에서도 열쇠를 좀, 약을 먹나 본데? 안 열린다. 메디킷. 천천히.
끝이야? 끝이면 안 되는데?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 쪽지. 이 결혼을 끝내겠습니다. 나는 끊임없는 두려움 속에서 살기를 거부하고 다음 폭발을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집이 아니라 감옥이고 탈출해야 됩니다. 약까지 먹는 거 보면은, 요즘엔 뭐 각자 살아도 잘 사는 것 같더만. 끝이야? 어, <laughs> 잠깐만요. 열쇠를 먹는 게 아닌데? 어? 어? 잠깐만. 응? 왜 시야가 이렇게 뿌옇지? 울고 있는 건가? 시야가 왜 이렇게 뿌예? 초점이 안 잡혀요. 왜 이렇게 조용해, 그리고. 조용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열쇠. 아, 열쇠가 없다가 생기나 보네. 오케이. 확인했어. 아, 여기 아닌가? 여긴가? 열고 들어갑니다. 여기는 안방, 안방. 기억나? 뭐가? 어? 진짜 아까 뉴스 뜬 게 그거거든. 남편이 아내를 23번 찔러서 죽인 다음에 자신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랬어. 계시나요? 없어야 돼요. 장롱 속에 있는 건 좀, 어? <clears throat> 너는 과거를 잊어선 안 돼? 영어를 잘 몰라서. 나가야 되나? 나가기 싫은데? 어, 뭐야, 비밀번호 생겼다. 아, 네 글자.
네 글자? 뭐지? 일단 칩시다. 왜, 뭔지 모르겠지만 어쩔 수 없어. 이게 왜 8296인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예. 아시는 분 연락주세요. 제가 햄버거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궁금해. 왜 8296인지. <laughs> 진짜 궁금해. 이 지옥에서 빨리 벗어나자. 어? 절로 가야 되나? 아니, 아닌데? 나가는 문은 이쪽인데? 아, 빨리 나가자 그냥. 더 하인, 응? 저기요. 아, 근데 진짜 1분 1초도 더 있고 싶지가 않아. 난 빨리 나가자. 어? 저기다. 아! 아! 왜? 왜? 뭐야? 어? 여기 어디지? 걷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야, 여기 어디야? 이상하다? 발자국 소리가 더 들리. 내 뒤를 바짝 따라오는 것만 같아. 아, 여기 아니네. 네. 나갈 수 있나? 오케이. 내 발소리야? 나왔어, 나왔어. 이 풍경이 그리웠어. 응? 뭔 소리야? 아닌가? 가능한 빨리 집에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가는 중. 걷고 있지만. 어! 뭐야. 아, 바로 위에가 지하철인가봐. 나는 이 빌어먹을 장소에 오지 말았어야 됐어. 말았어야 했는데, 설마 저기가 우리 집인가? <laughs> 아니겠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집에 가자. 엘리베이터를 탔다. 오, 야, 잘 사는데요? 20층 아파트에 살아? 부자네, 부자. 어? 잠깐만, 이 풍경은? 야, 돌아왔어. 어?
아, 어, 뭐야 이거? 아, 담배곽. 담배곽을 찾아야 돼? 담배곽을 모으는 거야? 뭐야? 저로 오라고? 안 가지는데요? 그만. 따라가야 되나 봐. 나는 이 지옥에서 나가고 싶어. 아까 그 집인데. 탈출구를 찾으십시오. 아, 이쪽 아닌가 봐. 뭐야, 이거? 아, 이런 거 모으는 건가? 뭐지? 뭐 없는, 왜? 아무것도 없잖아. 왜? 뭐야? 왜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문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그렇지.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만 가볼게요. 미리 경고하는데 나 칼 들었다. 이거 아닌가? 저쪽으로 가야 되나? 나 칼 들었어. 뭐야? 안 가지는데? 아, 어, 근데 다른 집이다. 사진 조각을 모아야 할 것 같아요. 아까 그건데. 야, 잠깐만. 일부러 어두워가지고 보이지도 않게. 밝기가 없네? 아닌가? 밝기가 없어? 와, 뭐야. 천재야.
너무 어두운데.
We bring you updates on this.
후레쉬 안 됩니다. 참고로.
Investigations have shed light on the reasons behind the crime.
TV 소리 들린다.
The suspect had been struggling with alcohol and drug addiction for a long time. The wife's decision to divorce him appears to be the main reason for the murder.
이건 뭐지? 열쇠? 열쇠가 아니고
During a violent argument that night, the husband lost control, stabbed his wife 23 times, and then committed suicide with a rifle.
반지.
Autopsy reports confirm that the stab wounds were inflicted with great
죄송한데 제가 영어를 잘 몰라서. 응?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치사하다, 치사해. 어? 여기 아니야. 뒤쪽. 아, 여긴가? 오케이. 지하실. 혹시 저 자막 좀 없애줄 수 있나요? 신경 쓰이는데? 안 없어지니까 좀 신경 쓰이는데? 아, 어? 누구 사진이지? 저기요?
Bring you updates on this tragic event.
뭐야?
Investigations have shed light on the reasons behind the crime.
아까 거기잖아.
The suspect had been struggling with alcohol and drug addiction for a long time. The wife's decision to divorce him appears to be the main reason for the murder.
어?
During a violent argument that night, the husband lost control, his wife
뭐지? 이상현상 게임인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근데 진짜 죄송한데 아닌가? 이상현상 게임일 리가 없잖아. 그럼 뒤로 갈 수 있잖아. 뒤로 가시는지 한번 봐보고. 아, 그래요? 네, 편지 뒷면을 볼 수가 있었나? <laughs> 그렇군. 그러면 인정할게요. 근데 저처럼 이제 번역기 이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게 영어는 그냥 딱 보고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번역본을 봐야 되니까 클릭을 하면 당연히 이제 번역 이렇게 다른 창 뜨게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뒤를 볼 생각을 거의 못하죠. 변명이었고요. 예. 근데 뭐 없네? 뭐 하라는 거지? 혹시 칼 23번 맞아가지고 죽으신 분인가요?
아! 어? 이번엔 손전등을 켤 수 있게 해줬네. 근데 칼, 그, 칼은 그 남편분이 하셨는데 왜 저한테, 난 그냥 경비원인데 왜 나한테 화풀이지? 생각해보니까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왜 나한테 그러지 맨날? 어? 어이씨, 이상해져. 어? 남자다. 아! 어! 어, 총 맞았어. 아, 맞아. 총 맞은 게 아니고, 그, 아내를 살해하고 자신도 죽었다 그랬어. 스스로. 그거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잖아. 미쳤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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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라질 줄 알았는데. 슬프네. 뭐, 이게 막 가슴 아픈 그런 이야기인데. 왜 나한테, 난 아무런 잘못도 없는 사람인데 이건 또 뭐야? 면봉이야? 아, 아니구나. 단차구나.
Do you remember me?
어? 아예 기억 못하는데요? 나한테 친숙하다? 저는 당신을 처음 봤습니다. 예. 경찰 소리도 난다.
You can't run away forever.
왜? 왜 영원히 도망칠 수 없는데요? 내 아내? 야? 어, 잠깐만.
It was you who killed me.
그건 내가 될 수 없어. 제 아내는 10년 전에 죽었습니다.
But you can't escape from here.
왜? 어?
저기 가면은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건 또 뭐야? 어, 썸네일 각 나왔습니다. 좋아요. 몸에 안 닿게 천천히 빨리. 아! 아! 아유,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따라오나? 오케이. 나는 현실을 피하기 위해 자신을 속였다. 나는 괴물이야. 모든 것을 끝내야 할 때가 왔어. 이것을 끝내야 합니다. 끝내야 할 때인데 I am the problem itself? 뭔 말이지? 어? 당신에게 주어진 권총 한 자루. 잠깐만. 불이 안 들어오는데? 잘 안 보이는데? 어, 쓰러진, 야, 쓰러진 아내, 그리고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은 남편. 두 개밖에 없네? 뭐야, 문이 있어. 아니야, 잠깐만, 이 문을 나가면은 탈출일 수도 있잖아. 그냥 문이었네? 그냥 희망 고문이었네? 일로 나간다면? 이것도 안 돼? 이거밖에 안 돼? 히! 아, 한때 사랑받았죠. 하지만 그의 손은 더럽혀졌다. 그리고 어둠이 찾아왔죠. 뭐야, 끝이야, 이렇게? 아, 뭐 이렇게 후련하지가 않냐? 잠깐만, 그러면은 주인공이 남편, 아니야, 남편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며. 경비원은 무슨 죄인데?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